안녕하세요. 쿨하게 경매하고 쿨하게 낙찰받자 쿨스쌤입니다. 오늘은 명도협의를 하러 왔는데요. 보시면 알겠지만 건물이 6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빌라는 원래 몇 개 층으로 돼야 되죠? 4개 층인데 6개 층으로 되어 있다는 건 일반 빌라는 아니고요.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저희는 3층에 있는 물건을 낙찰받았고요. 지금 도로뷰가 아닌 저 반대쪽 view인데요. 저 반대쪽으로 남향으로 돼 있어서요. 햇빛도 잘 들어오고 2019년식으로 준신축으로 해서 아주 깔끔한 물건입니다. 저희가 이전에도 304호도 낙찰받아 봤지만 지금 그 옆에 호실을 저희가 낙찰받은 상태고요. 오늘 점유자를 만나서 이사 협의를 하고 내부 상태를 보러 들어갈 겁니다. 자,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네. 현판, 까사지오 이 두 개 로고 있고요. 들어가는 길이 있고 저희가 들어갑니다. 네. 지금 보시면 되게 세련되게 잘 돼 있고요. 지금 이렇게 서큐리티 잘 돼 있습니다. 한번 더 눌러보겠습니다.
문을 호출합니다. 출입문을 열었습니다.
네, 안에 보시면 내부가 아주 잘 관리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. 엘리베이터 보시면 되게 넓고 쾌적하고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관리 아주 시설 관리 잘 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. 3층 올라가겠습니다. 올라가면 혹시 점유하고 계신 분이 촬영하는 게 싫다 그러시면 촬영은 안 할 거예요.